제가 방송을 오늘 켜서 지금 2시간 37분째 하잖아요. 제가 한 번도 지금 담배 피러 간 적이 없는데 저녁도 먹었고 약간 슬슬 당 떨어질 시간이거든요, 여러분들. 간단하게 이제 방송하면 오늘 한 11시까지 할 거니까 담배도 좀 피고. 아이, 무슨 소리야. 또 외할머니 또 모시고 와가지고 이게 허리가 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지금 또 이렇게 허리 아픈 게 지금 어? 이거 한번 좀 이렇게 한번 이해를 못했어요, 여러분들 진짜. 다음 또 걷고 와야지 또. 담배를 안 핀다고요? 저도 군대 가기 전까지 담배 안 폈어요. 저는 심지어 군대 가서 담배 바로 핀 게 아니라 진짜 병장 2호봉 때까지도 담배 안 핀 사람이에요. 내 마스님들이 다 가고 내 동기들이 다 갈 때까지 담배 안 피던 사람들이에요. 저는. 아, 밥도 먹었는데 이거 하고 와야죠, 여러분들. 살짝 이게 하도 모니터 많이 하고 눈도 아프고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겠지만 여러분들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여기 <laughs> 조명 보이세요? 여기 조명? 여기랑 여기 조명 보여요? 여기 조명? 거진 게 메타몰피 공간 왜곡이 여기 지금 고정됐어요.
공간 왜곡!
지금 공간 왜곡이. 그래서 반짝인다니까? 금연하면 건강해진다고요? 근데 이 말 여러분께서 어떻게 들으실지는 모르겠는데 담배 한번 끊으려고 하면 담배 끊어요. 저는 담배 마음 먹고 끊으려고 하면 저는 담배 끊어요, 여러분들. 저는 담배 피는 사람 측이 아니라. 그러면 이렇게 하자. 또 오래 봐주시는 분들 계시니까 약간 깜짝 이벤트 느낌으로 내가 나한테 1,000원 룰렛 돌려서 가열기 나왔다 치고 이거 7,200원이면 가열기 몇 개 사지? 아니 260원이 부족해? 어차피 나 이거 현질을 해야 돼. 곧 패스 나오잖아요. 패스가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패스 살 돈을 따로 충전을 해놔야 돼요. 제가 어차피. 자, 가열기 간단하게 잠깐 까보고 20개만 간단하게 해볼게요. 여러분 여기서 아바타 나오면 담배 피러 가게 해주십시오. 아, 시간 늦었어. 아, 백사방 못 가잖아 지금. 나 커피 사오려 했는데. 여기서 아바타 나오면 담배 피러 가게 해줘. <laughs> 아바타 나오면 담배 피러 가게 해줘. 인정? 오케이. 아이 뭔 악세. 아이 뭔 악세요. 아바타 두 개, 두 개, 두 개. 두 개, 솔직히, 아, 신발 장갑 나온다 하더라도 두 개면 어렵잖아요. 아, 돌사가 나쁘지 않아. 아이, 물고 나쁘지 않아. 어차피 써야 돼. 아이, 완포 어차피 써. 한 개 나왔어요, 한 개. 오! 이게 뭐야? 아니, 물리어도 어디야, 이게. 우와, 레전드.
아, 진짜. 아, 참, 진짜 이렇게 또 주시고 또 엘소드에서 또 이렇게. 저 혹시 시청자분들이 가열기 아브라에서 20개 깠는데 단지 얼굴 중 나왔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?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아, 신고한다. <laughs> 아니, 길드원분들이 신고한다는데요? 와, 레전드. 와, 진짜 레전드. 아, 이거 담배 안. 와, 12억. 와, 아, 맛있다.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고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어떻게 이게 또 이렇게 되나? 또 이게? 또 이게 이렇게 또 되나? 와, 말이 안 된다, 진짜.